아, 나 상민이는 드디어 저 승우 기사님 차를 타고 드디어 이제 고쳐서 버스 터미널 도착해서 나 이번 서귀포 환승정을 종점으로 가는 32번을 갈아탔어. 이 두 차 모두 대우버스네. 한 대는 저 승우 기사님 차 블루시티고, 이건 그린시티고. 또 오래 냄새가 술술 풍겨오네. 야. 노선은 490번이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 자세히 보면 이게 32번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과연 저 두 분 중에 어떤 기사님이 이 차의 주인일 것인가?
그
야, 야.
이런
이번엔 또 두 분의 기사님 내가 이렇게 다 이렇게 인사드리니까 다 받아주실 것 같네. 다행히도 두 분 다 날 안 묻는 태도로 내려주셨어. 이제 이걸 타고 서귀포 환승장 종점으로 이동해보자. 하긴 엄마 말씀도 맞아. 내가 한 번 탄다 해서 몇 번 갈아탄다고.
그
과연 저 두 분 중에 어떤 기사님이 이 차의 주인이실까나?
세월하고 이 강에
저 왼쪽 분이야, 오른쪽 분이야?
피부 그래서 좋아.
저 오른쪽 분일까? 왼쪽 분일까? 응? 마툰이라는 곡이네. 이 가사에 보면 마툰이라고 보면 나오잖아. 가사 보면. 난 드디어 저 승호 기사님 차에 몸을 실어서 난 이렇게 제가 제주버스 터미널에 한참 만에 도착했어. 저분 왜 그제 타다 타놓고 다시 내려? 이 차 탈 게 아니었어? 이제 이걸 타서 여기 체육관 정류장이 종점인데 종점이 체육관 정류장으로 이동하면 되겠네. 이 그린시티 이거 32번 다시 오랜만에 타보네. 벌써 이 그린시티는 두 번, 이 그린시티 32번은 벌써 오늘은 두 번째야. 저번에도 한번 탔었잖아. 벌써 두 번째지 이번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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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 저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이 차량의 주인 되시려나? 저 왼쪽 분이야, 오른쪽 분이야? 난 저 승호 기사님 차에 몸을 실어서는 이렇게 제주버스 터미널에 도착해서 난 32번 이 세 번째 정류장 종점으로 가는 노선으로 갈아탔어. 이 81번도 그린시티야?
아이고
두 개가 다 그린시티, 도색으로 그린시티는 똑같은데 노선이 다르네. 이거는 81번이고 이건 32번이고. 이제 그린시티 도색의 32번을 타서 체육관 정류장으로 가보자고. 저분 내리려고 저 뛰어든 거야.
와, 저분 내리려고 지금 이동하는 건가 보네. 나도 내가 이쪽으로 간다. 내가 이쪽으로 갈련다. 역시 저분은 하차하려고 내렸던 거였어. 그래서 재빨리 이렇게 이동해서 앉는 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야. 아, 재미들. 과연 이 32번 대우버스 기사님은 저 왼쪽 분인지 오른쪽 분인지 모르겠어. 저 유니버스는 한참 걸릴 것 같아 가는데. 저 유니버스는 가는데 시간이 엄청 걸릴 것 같구만. 과연 이 32번 기사님은 저 세 분 중에 어떤 분일까? 과연 저 세 분 중에 어떤 분이 이 32번 그린시티노선의 기사님일까? 하나, 둘, 하나, 둘. 저 201번 저 유니버스는 가는데 한참 걸리잖아. 저 부터미널까지 가는 데는 저 차는 진짜 오래 걸리잖아. 근데 이건 서귀포 정류장으로 가는 노선이라서 조금 괜찮네. 저 세 분 중 어떤 분이 31번 기사님 차가 될 것인가? 음, 음. 차를 바꿔놔야지. 저분이야? 어디 보자. 아, 이분이구나. 어디 성함을 보자면 정원 기사님. 여기 선물 있어요. 제가 사온 게 있어요.